다리 뜯었어. 다리 뜯겼어.
여기 그럼 여기 세워봐. 태워 죽이게.
아니, 일단 날개부터 떼야 돼, 이 새끼는.
응.
잘 봐. 하나, 둘, 셋. 와, 침 봐봐, 이 새끼. 침 줬대. 날개 뜯었어.
잘했어.
개새끼 붙는 거 봐. 나 내 팔 봐봐. 여기 좀 빨개 봐봐. 이게 좀 피나 여기 봐봐.
그러니까 와,
줬대.
자기야, 이 새끼 화형시키자. 안 되겠다.
이거 뭘 할 수 있는데?
여기 일단 세워봐. 일단 해명의 기회를 주자.
날개 하나 더 뜯자.
어.
혹시 몰라. 뒤졌어. 뭐 다리가 뜯겼네? 어디다 세울 거야?
여기.
내가 날개를 좀 흔들어서 떼자. 아, 존나 고통스러워, 이 개새끼.
더 흔들어, 더 흔들어.
뒤져, 뒤져. 아니, 일단 나 날개부터 좀 비비고.
씨발.
됐어.
잘 지켜.
와, 개새끼.
사형 집행해.
이 씹새끼 이거. 이 다리 봐봐. 다리.
어, 다 뽑혔어 지금.
일단은.
멀리서 딱 사형.
오우, 오우, 고통스럽니? 네가 내 피를 빨아먹었잖아. 고통스러워? 터트리면 이제 피 존나 나올 것 같은데.
어, 딴다, 딴다.
뒤져, 씹새끼야.